Like Nastya.
안녕, 난 나스타야. 안녕, 난 stacy야. 나는 침대를 스스로 정리해. 나는 하루에 2번 이를 닦아. 나는 고상해. 감사합니다. 먹기 싫어.
우리 딸 요거 좀 먹어볼래?
알겠어. 나는 설거지도 해. 다 먹었다. 배불러. 그래, 치우기 싫어. 나는 내 방을 청소해. 나는 내 숙제를 스스로 해. 모두를 사랑해. 모두 모두. 나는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어요.
우리 딸이 선물 네 거야.
고마워, 아빠.
이건 강아지야. 내가 꿈꿨던 거야. 내 선물은 어디 있어? 나도 갖고 싶어. 안 돼, 좋은 행동을 하면 주는 선물이야. 얘들아, 너는 나스티아랑 스테이시랑 누구를 닮았니? 응? 응? 짜잔! 짜잔!
어, 뭐야? 여기 뭐야?
어.
응?
안녕. 어예. 이런. 내가 숨길게. 빠이빠이, 아빠.
나스티아!
이런. 아빠, 아빠, 아빠.
어?
아빠 놀자, 제발. 빨리, 빨리. 앉아. 아빠 모자.
아, 왜?
웃어.
아, 이제 됐어. 이제 들어가서 아빠 게임하자.
응, 알았어.
자, 가자. 하! 오, 간다, 간다! 우와! 아하하! 우! 와!
진짜 재밌었지?
아니, 이제 내 차례야.
아빠는 더 타고 싶은데.
아빠, 엄마 놀이하자. 이제 이유식 먹을 거야, 얘들아.
알았어.
이제 낮잠 시간이야. <laughs> 아기 인형이야.
됐어. 아빠는 이제 이 게임 안 해. 아빠의 차례다.
오.
공이 어디 있죠?
이거. 오, 예.
한 번만 더. 이번엔 어디 있죠?
이거. 만세!
한 번만 더. 자, 어디 있죠?
만세! 이제 내 차례야.
그래, 해볼까? 가위, 바위, 보!
<laughs>
너 기다려봐. 이제 절대 아빠 지지 않아. 가위, 바위, 보! 아.
만세!
<laughs> 이번엔 이길 거야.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아. <laughs> 이번엔 절대 지지 않을 거야. 가위, 바위, 보! 아빠가 할게.
<laughs> 빠이빠이.
안녕.